오케이! 두세창 렛츠고! 렛츠고! 두 미안해! 어, 찢어져. 뭐야. 괜찮아. 고! 기대돼. Creed> 그러니까 미약한 <laughs> 물결이겠지만 지가 목소리 그렇게 나와 그렇게 나와 꿈에 게 나와 그렇게 나와 그렇게 나와 그렇게 나와 그렇게 나와 그렇 내가 음? 안 맞다 제천모습 똑같다고? 신이 본다면 나 어, 말이에요, 이거 돌린노래에요 이거? 네, <저게> <바로> <그거를 잘> <Fazalokina>. 안 들려 기아 제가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아, 던거네가 있어. 아, 그 먹었어요! 귀여워 에이 응. necessary... 많았던 거네 그 전에, 용한이곳에 누군가 있어 에그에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전어그 전에, 안했에아 전에, 그 전에, 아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지에그 전에, 믿지 않는 것들을 무시해. 거창한 말도 우리를 키는그 힘을 너도 가지고 있어. 있어. 내게 보여줄래? 나는 <laughs> <바람이 웃음> 개귀엽네. <laughs> <되게> <laughs> 디아 파트 좀 키워놔야겠다. 어. 어, 다음에 녹음할 때는 그거 다 넣고 해. 녹음, 그럼 돼. 그. 아, 뭐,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버렸어! 안 했네. 했네. 버렸네. 버렸어. 버렸다. <laughs> 갔다 아니, 나 여기가 디아가 부를 것 같아서 몰라요? 안 했거든. 아, 아. 어, 디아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가. 누가? <laughs> 哎呀。<laughs>